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메스트로 이 아이가 지금 한 3년 정도 키웠나요? 진짜 색감 이쁘죠? 자연 색상 그대로입니다. 지금 가을날에는 이제 가을이 아니죠. 겨울, 초겨울이죠. 이제 며칠 있으면 12월 달이니까요. 빛감이 하루하루게 틀리게 이렇게 색깔들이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말 특가 해가지고 깜짝 세일입니다. 한 7만원 정도인데 2만원에 갑니다. 저희 찐팬들을 위해서 세트 5세트만 준비해 봤거든요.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1번 세트입니다. 요대에서 한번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라울 있고요. 라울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잎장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군생은 분리될 수 있습니다. 요 색깔 보이시죠? 요 색깔로 해서 이 아이가 10년산입니다. 10년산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목대가 정말 튼튼하고요. 이 아이들 잎장 떨어지고요. 그리고 분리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식물 다 뽑아서 갑니다. 식물 다 뽑아서 가고요. 지금 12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산체스 마요라떼는 식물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에그리원이고요. 에그리원은 15cm 포트에 있습니다. 에그리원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 크고 예쁘죠. 이 아이도 제가 12,000원에 판매했던 식물입니다. 참 화면이 잘 잡히지가 않네요. 자, 아가보이데스. 이 아이도 제가 10,000원에 판매했던 식물이고요. 아가보이데스 창입니다. 아주 아주 짱짱하게 굳혔기 때문에요. 가져가셔도 이 아이보다는 식물이 크면 크지 작아지진 않을 겁니다. 이 아이도 제가 1년을 넘게 다졌는 식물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매직잼 골드입니다. 자, 매직잼 골드. 금액은 3,000원에 나가는 매직잼 골드. 정말 이쁘죠? 이 아이 가고요. 그리고 레인드롭은 소자 제가 5,000원에 판매했었죠. 그렇죠? 식물 빼고 더하고는 안 됩니다. 그냥 요대로서 1번 세트이기 때문에 저희 찐팬들을 위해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제스타 2두구는 5,000원에 나가고 외두는 4,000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모닝두죠. 모닝두 아주 아주 묵었는 모닝두인데요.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제 손에 쏙 들어오니까 그제 한 5cm, 6cm 정도가 되고요. 이 아이는 랜덤이기 때문에 그냥 이름만 보세요. 이름표 갑니다. 자, 립스틱도 제가 5,000원에 판매한 립스틱이고요. 자, 립스틱.
그리고 이 아이는 오팔리나입니다. 자, 오팔리나가 묵으면 이런 색깔이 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오팔리나. 요 아이가 이렇게 묵으면 됩니다. 자연군생은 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자연군생을 드릴 때 얼른 더 찜들 하세요. 왜냐하면 외두는 많이 있습니다. 외두는 많이 있는데 보시는 우리게 오팔리나 같은 경우에 2두나 3두 군생은 잘 없기 때문에 있을 때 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2번 세트인데요. 2번 세트는 이렇게 해서 가볼게요. 사이즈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2번 세트고요. 자, 2번 세트. 제가 화면을 확대했나요? 그렇군요. 자, 화면을 확대를 했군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2번 세트입니다. 자, 2번이라고 적혀 있죠. 이 아이도 라울, 일자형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대신에 목대는 묵었습니다. 라울 같은 경우에도 이 아이는 묵으면 묵을수록 달콤한 사탕 향기가 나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에그리원이죠. 에그리원 제가 12,000원에 판매했는 식물이고요. 자, 콜리라는 식물도 제가 10,000원에 판매했던 식물입니다. 콜리, 색깔이 핑크색으로 물드는데 정말 이쁩니다. 자, 15cm 분에 있고요. 조금 전에 제가 아가보이데스 보여드렸죠. 이 아이도 자연군생인데 보시면은 이 아이들도 다 금은 다 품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 부분 립스틱. 자, 이런 부분에 손톱에 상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착한 금액에 지금까지 살까 말까 망설였던 분들을 위해서, 살까 말까 망설였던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자, 지금 보시는 모닝도 묵은둥입니다. 모닝도 묵은둥이고요. 그리고 제스타 외두 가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 레인드롭입니다. 레인드롭. 밑에는 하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얘네 가운데로 보세요. 가운데 보시면은 식물들이 아주 아주 짱짱하게 해서 예쁘게 해서 올라오고요. 묵은둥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2번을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3번 가겠습니다. 자, 3번. 3번도 그대로 해서 착가닥 하시고요. 구성은 비슷합니다. 자, 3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은 라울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에그리원이고요. 식물 다 뽑아서 간다 말씀드렸습니다. 포장은 포장 중에 군생 분리될 수 있고요. 잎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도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도 메이점 걸두고요. 오팔리나 가고요. 여기는 모닝둠, 그리고 3번에는 아주 큰 레인드롭이 갑니다. 3번에 레인드롭 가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립스틱 가고요. 그리고 3번의 레인드롭은 적심군생입니다. 자, 적심군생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깊게 심어 주시고요. 이 아이는 3두니까 가운데다가 하나 넣으시라고 레인드롭. 이 아이도 같은 묵은둥이고요. 그리고 제스타 갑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3번을 보여드렸고요.
자, 4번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4번이고요. 그대로 내려갈게요. 자, 레인드롭 가고요. 이 아이도 묵은둥입니다. 보시면 적심군생으로 해서 보이죠. 12cm 포트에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라울도 12cm 포트에 있습니다. 라울은 제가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잎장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분리될 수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는 시크릿이고요. 이 아이도 제가 7,000원에 판매했던 시크릿 물을 줬더니 애들이 물이 다 빠졌네요. 색깔의 라인은 빨갛게 해서 물 주는 시크릿이고요. 12cm 포트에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매직잼이라고 들고 왔는데 들고 와서 보니까는 일반적인 골드네요. 그리고 립스틱 하고요. 제스타, 그리고 레인드롭, 케라리언 갑니다. 앞전에 제가 5,000원에 판매했던 케라리언, 오팔리나 가고요. 오팔리나 모닝듀 이렇게 해서 4번 그리고 5번 가겠습니다. 자, 5번 그대로 착가다 가시고요. 5번 착가다 가셨죠? 자, 라울 가겠습니다. 라울이고요. 라울 아주 예쁘죠? 라울 이제 물 주기 시작했습니다. 묵은둥이다 보니까. 그리고 에그리원 가겠습니다. 에그리원 포장을 제가 잘할 수 있을지 고민이 생기네요. 자, 지금은 레인드롭 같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3개니까 4개 이렇게 합식하시라고 따로 심어 놓으셔도 되고요. 묵은둥이가 확실히 예쁘죠. 이 아이도 똑같습니다. 2주일 먼저 갖고 왔냐 그거의 차이점이고요. 메디잼 골드 아주 예쁘죠. 롱불에다가 조그맣게 심어 놓으세요. 그리고 립스틱 하고요. 이런 부분에 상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로 해서 드리는 부분이고요. 택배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많으시죠. 그렇죠? 아마 저한테 구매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택배비 그거 하셔도 제가 뭔가는 뭐 한 거라도 한 개라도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맨날 작게 작게 구매하신 분들은 작게 작게 구매들 하세요. 왜냐? 기분 좋잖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세트 구성 그냥 5세트 5만원에 맞춰봤고요. 월요일날 일괄적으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죄송하지만 강원도에 계시는 분은 제가 포장을 두 번, 세 번 하더라도 애들이 식물들이 얼기 때문에요. 그분들은 따뜻한 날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여기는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공간입니다.